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 23장 오늘 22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85페이지 에스겔 23장 22절부터 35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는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은 바벨론 사람과 갈대아 모든 무리 브곳과 소아와 고아 사람과 또 그와 함께한 모든 앗수르 사람 곧 준수한 청년이며 다 고관과 감독이며 귀인과 유명한 자요 다 말 타는 자들이라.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 쓴 군대를 거느리고 치러 와서 너를 에워싸리라. 내가 재판을 그들에게 맡긴즉 그들이 그들의 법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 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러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또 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이와 같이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행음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미워하는 자와 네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리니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네게 향하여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은 몸으로 두어서 네 음행에 벗은 몸 곧 네 음란하며 행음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 네가 이같이 당할 것은 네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기 때문이로다. 네가 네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네 손에 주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깊고 크고 담은 네 형의 잔을 네가 마시고 코 웃음과 조롱을 당하리라. 네가 네 형 사마리아의 잔 곧 놀람과 패망의 잔에 넘치게 취하고 근심할지라. 네가 그 잔을 다 기울여 마시고 그 깨어진 조각을 씹으며 네 유방을 꼬집을 것은 내가 이렇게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네 음란과 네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에스겔 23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 사마리아와 그리고 예루살렘의 이 음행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심을, 그래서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홀라라고 하고 오홀리바라고 하는 두 자매가 있었어요. 예, 오홀라. 이 오홀라는 사마리아를 상징하고 오홀리바, 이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을 상징합니다. 한 어머니의 자녀예요. 그런데 이 두 자매가 형도 아우도 똑같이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간음하며 음행을 행하였다라고 하는 거죠. 바로 앗수르를 의지하고 그 다음에 바벨론을 의지하면서 그렇게 두 자매가, 두 형제가 똑같이 하나님 앞에 음행 또 범죄하게 되는데 그 아우가 더해요. 여러분 23장 11절에 보면 그 아우 오홀리아바가 그것을 보고도, 즉 형 오홀라의 그런 죄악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의 형의 간음함보다 그 간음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여지는, 그러니 사마리아의 이 음행과 영적인 간음을 통해서 앗수르를 통해서 심판하시는 역사를 보면서도 더 음란하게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버리는 그 악행을 행하여서 이런 부패하여 썩어져서 그 어떤 정체성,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죄악이 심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한 가지 죄는 23장 21절에 이 젊었을 때 행음하던 이 애굽의 노예로 있으면서 애굽의 우상들을 그 섬기던 그런 것들을 아직도 생각하고 있는, 그걸 버리지 못하고 끊지 못하고 계속해서 똑같은 죄를 반복하면서 그렇게 여전히 그 죄를 갈망하며 사는 이 아우 오홀리바의 죄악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22절에서부터는 이 오홀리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계속해서 선포되는데, 여기 첫 번째, 나는 내 사랑하는 하다가 싫어하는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라. 첫 번째는 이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서 이 바벨론을 통해서, 바벨론의 도구를 통해서 이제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24절에 보면 그 바벨론은 무기, 병거, 수레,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 쓴 군대를 거느리고 와서 치고 에워싸서 이 예루살렘을 치게 될 것이고 그 재판에 넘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 선지자를 검사로 세우시고 이 예루살렘을 재판에 넘기는데 하나님의 법이 아니라 이 바벨론의 법대로, 이 악한 자들의 법대로 그들을 재판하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여러 이 도구들을 통해서 여러 상황들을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이 여러분 판단하시고 심판하시고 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25절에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할 것이다. 여기 질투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킨나라고 하는데, 이게 단순히 이렇게 미워하고 좀 싫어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질투는 뭐죠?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것은 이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애끓는 불타는 그 안타까움과 탄식과 하나님의 그 열정을 이 질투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여러분 선택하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은 그들의 백성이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뭐죠? 언약을 맺었어요. 영원한 언약이에요. 이 언약은 이스라엘은 계속 실패하고 계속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나지만 하나님은 결코 배반하지 않으시는 그 신실하심으로 영원까지 지키시는 그 언약을 붙드시는데 그걸 배반하는 그 이스라엘 향해서 뭐예요? 질투하는.
안타까워하시고 탄식하시고 이 끝까지 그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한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하나님의 질투가 그냥 한결같이 그냥 덮어주고 품어주고 오냐오냐 하는 그 사랑이, 그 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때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이 질투를 통해서 뭐요? 징계와 심판으로 그 사랑이 표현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25절에 그 하나님의 질투는요, 이 칼로 불로 그리고 이 사랑하는 자들의 그런 모든 죄악을 밝히 드러내게 하심으로 그 사랑과 그 은혜를 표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27절에 그래서 이와 같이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행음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이 징계와 심판을 통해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붙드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의 범죄함, 특별히 우상을 섬기면서 영적으로 간음하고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이라든지 앗수르의 이방 나라들을 들어서 그들을 정말 막대기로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질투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징계 속에서 심판하심으로 다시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르시고 다시 하나님 앞에 세우시는 그 의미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28절에서부터 또 말씀하시죠. 나는 내가 미워하는 자와 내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겠다. 앗수르와 바벨론에 너를 붙여서 29절에 보면은 이 모든 음행, 이 음란, 이 모든 것을 다 드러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게 하신다라고 하네요. 30절에 그 이유를 말씀하세요. 내가 이같이 당할 것은 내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기 때문이로다. 내가 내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네 손에 주리라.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영적인 간음, 우상 숭배에 대한 이 음란함에 대한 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를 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31절, 32절, 33절에 계속되는 말씀은 뭐죠? 내가 이 진노의 잔, 이 심판의 잔을 마시게 하고 그걸 통해서 이 예루살렘을 심판하게 될 것이고요. 그렇게 사마리아를 통해서 이렇게 심판하셨던 그것들보다 더 정말 하나님께서 크게 진짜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시고 징계하시는 그런 역사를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34절에 보면 내가 그 잔을 다 기울여 마시게 될 것이다. 그 심판의 잔, 그 분노의 잔을 다 마시게 되고 그 잔을 만약 깨뜨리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 깨뜨린 조각들을 씹도록 그렇게 만들 거고 여기 내 유방을 꼬집을 것은, 이 표현은 뭐예요? 가슴을 쥐어짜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의 이 심판 앞에서 가슴을 쥐어짜는 그 아픔과 고통의 징계와 심판을 내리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자, 그런데 그 원인은 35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네 음란과 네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첫 번째 뭐예요? 이제 하나님을 잊어버린 거예요. 이 영적인 치매에 걸린 거예요. 치매 걸리면 은혜도 사랑도 아무것도 몰라. 사람도 못 알아보고 과거에 있었던 은혜, 사랑 이런 거 다 잊어버려요. 배은망덕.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하나님의 백성은 그 결과는 뭐예요? 심판이라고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신명기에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 하나님을 기억하라. 광야를 기억하라. 은혜를 기억하라. 사랑을 기억하라. 오늘도 여러분 잊지 말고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그 기억의 한 가지 방편이 뭐냐면 감사입니다. 감사. 그래서 에벤에셀의 기념비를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
그래서 반드시 이 은혜는 정말 기억하고 감사하여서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한다. 자, 두 번째 원인은 뭐냐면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다. 하나님을요, 헌신짝처럼 버려버려요. 여러분, 하나님을 버린 인생, 하나님을 헌신짝처럼 버린 인생의 끝은요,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도 버리고 예배도 버리고 기도도 버리고 봉사도 버리고 헌신도 버리고 다 버리네. 그 결과는 심판이에요. 결국 하나님을 버리고 말씀을 버리고 율법을 버리고 예배를 버리고 기도를 버리면 결국 뭐야? 우상을 섬기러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닌 것을 붙들며 살게 되는 거예요. 여기 여러분, 하나님을 잊어버렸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다, 이런 표현들은 무슨 표현이냐면 단순하게 하나님을 한번 이렇게 단순하게 잊어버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이렇게 놓쳐버린 게 아니에요. 여긴 의도적으로, 이게 더 악한 죄예요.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잊어버려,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버리고 있는 이 예루살렘의 죄를 고백하는 게, 의도적으로 버리고 의도적으로 무시하고 의도적으로 얼굴 돌리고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일부러 보란 듯이. 우리 아이들이 불효하고 할 때 부모님들이 그렇게 정말 붙들고 기도하고 품고, 그러면 이 우리 아이들이 참 아주 의도적으로 더 악을 행하면서 그 부모를 떠나려고 그러고 일부러 거짓을 행하면서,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의 죄예요. 단순하게 아이고 내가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잊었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네, 아이고 어쩌다가 내가 예배를 못 드렸네, 기도하지 못했네, 이게 아니에요. 단순한 실수가 아니에요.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무시하고 멸시하고, 하나님은 이 악을, 이 죄를, 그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버리고 말씀 버리고 예배 버리고 결국 뭐예요? 영적 타락의 길로 가는 거예요.
그 사망의 길이에요. 그 넓은 길, 결국 심판의 길을 가게 되고요. 결국 그 죄값을 담당하고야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무시하고 이런 죄악들 여러분 잘 살피셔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984년에 세상을 떠난 이 기독교 철학자, 우리 시대에 아주 선지자와 같은 그런 영향을 주었던 프란시스 셰퍼라는 이 박사님이 계시는데요. 그분이 돌아가실 때 말년에 암에 걸리세요. 이 암과 싸웁니다. 그러나 이 자기 생애에 자기가 그토록 사랑하는 조국, 미국, 그리고 미국의 젊은이들을 향해서 유언과 같은 메시지를 전하려고 캠퍼스를 돌면서 이 말기 암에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캠퍼스로 젊은이들을 찾아가면서 그렇게 예배드리고 설교의 메시지를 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암이 말기가 되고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갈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걸 자신도 알고 청중들도 알고 청년들도 다 알게 되어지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지막 최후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들을 향해 나아가고 그들에게 전하는 이 선지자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이 프란시스 셰퍼의 그런 아주 간절한 그 마지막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삶의 메시지가 있었는데요. 그는 이렇게 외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행복을 삶의 목표로 갖지 마십시오. 그건 불신자들도 구할 수 있고 가질 수 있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행복을 삶의 목표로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구할 바가 아닙니다. 지금 현재 이 미국 그리스도인의 문제, 미국의 청년들의 문제는 행복을 구하고 있지만 거룩을 구하지 않는다는 거죠. 행복하고 싶은 마음이 다 있어요. 이거는 예수 믿든지 예수 믿지 않든지 모든 사람 질문하면 어떻게 살고 싶어요? 네, 행복하고 싶어요. 행복을 찾으려고, 행복의 파랑새를 찾으려고 그렇게 젊은이들이 그렇게 힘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지금 문제는 뭐예요? 그런 행복을 구하지 않는 것, 이게 문제가 아니라 뭐죠? 하나님의 거룩을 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행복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 동생에도 자기가 행복하면 자기가 믿는 사랑이라고 이야기하면 끝나는 거예요. 나만 행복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거룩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거룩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이렇게 영적으로 간음하고 하나님이 아닌 거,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그들이 뭐예요? 행복을 찾아서, 쾌락을 찾아서, 자기 만족을 찾아서 그 행복을 찾은 결과예요. 그들이 거룩을 찾았다면 거룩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거룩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거룩은 예배예요. 거룩은 기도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을 찾았다면 하나님이 하늘문 여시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 땅에 기름진 모든 복으로 주시는 그 하나님과 맺은 언약으로 주시는 그 축복의 주인공이 되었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배드리고 새벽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목적이 뭐예요? 이유가 목적이에요? 행복하게 해주세요. 어제보다 행복하게 해주세요. 어제보다 돈 더 벌게 해주세요. 어제보다 좀 더 편하게 해주세요. 어제보다 더 건강하게 해주세요. 나의 행복을 구하는 예배는 예배가 아니에요. 거룩을 구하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 그러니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도 저도 행복을 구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거룩을 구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서십시오. 하나님의 거룩을 닮으십시오. 하나님의 거룩을 사십시오. 그 끝은 생명과 은혜와 축복이 될 줄 믿습니다. 불신자들 택하는, 불신자들 선택하는 나를 위한 행복, 나만을 위한 쾌락을 끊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하나님의 거룩을 구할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와 복으로 우리를 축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로, 거룩한 백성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